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어제 춘천의 한 양계장에서 큰 불이 나 닭 십칠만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비가 내렸지만 불길이 쉽게 잡히지 않으면서 십억 원에 가까운 재산 피해가 났는데요. 날이 춥고 대기가 건조한 겨울에 이런 대형 화재가 끊이지 않습니다. 나금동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빨간 불길이 치솟고 검은 연기가 쉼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닭을 키우는 양계장에서 불이 난 건 어제 저녁 여섯 시쯤.
불빛이 환하게 비추더라고요. 그래서 불, 불이 났다 그런 생각을 들고 중간에 아주 냄새가 양계장에서 뭐 스티로폴이나 뭐 그런 구조물 타는 냄새가 좀 심하게 나고.
이 불로 닭이 있던 건물 두 동과 창고와 사무실이 모두 탔습니다. 닭 십칠만 마리가 폐사해 소방서 추산 구억 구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다행히 양계장에서 일하던 외국인 노동자 등 아홉 명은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날이 밝자 경찰과 소방당국의 합동감식이 시작됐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계사에서 난 불은 네 시간 만에 진화됐습니다. 현재는 건물 뼈대만 앙상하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소방당국은 창고에서 시작된 불이 닭이 있던 계사로 옮겨 붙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큰 화재 사고는 날이 추워지면 더 늘어납니다. 소방청 자료를 보면 십일월부터 전국 화재 사고가 한 달 삼천 건을 넘겨 유월, 칠월보다 사백 건 정도 더 많습니다. 최근 삼 년간 강원도 화재 사고 원인을 살펴보니 부주의로 불을 낸 경우가 절반에 가까운 사십팔 퍼센트였고 전기적 요인 화재도 이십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난방기구 사용 같은 게 좀 많이 늘어납니다. 화기를 좀 취급하실 때는 주변에 가연물을 절대 두지 마시고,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주변에 소화기 같은 거를 꼭 비치를 해놓으셔서.
벌써 날이 추워졌고 대기가 건조한 겨울이 다가오면서 대형 화재 위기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나금동입니다.